네.
자, 경기 시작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일 경기의 기-, 이제 승리 결과 이제를 좀 많이 의아해 하실 텐데, 용인대 와이비가 아주 선전했어요. 아주 좋은 결과, 경기력으로 이제 중앙대 좀 강호라고 생각한 씨에이디를 잡고 먼저 네, 일 승에
팔 강에 진출했습니다. 자, 처음부터 에어 볼이 나오고 있고요. 경기장, 경기장이 좀 춥기 때문에.
네, 오전 경기의 특징이죠.
그죠?
예.
술도 많이 먹었을 거고, 분명히.
네. 아마 오늘 한 두 시쯤부터 오는 팀들은 좀 좋을 거예요. 날이 풀리고 지금 어쨌든 난방에 <laughs> 아, 양팀, 양팀 에어볼 대학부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아, 에어 볼이, 에어 볼이 난무하고 있죠.
이거
자, 한양대 그 활동량이냐? 아, 미스.
아, 활동량 우리가 저희가 얘기하자마자 바로 죽은 공이 나오는데요. 지금 명지대 같은 경우는 지금 유명하죠.
자,
길브론 길영규 선수의 활약으로 지금 예선을 아주 그냥 퍼죽지에서 통과했는데 <laughs>
네. 길브론까지는 아닌데, 좀 뻥튀기 된 느낌이 있어요, 있어요. 예.
하지만 이제 기량이 진짜 좋은 건 맞습니다.
아, 좋았어요.
아, 좋습니다. 약간 불안했는데 저 머리는 옛날에 그 신하균, 신하균 씨가 했던 영화 복수는 나의 것에서 아, 이건 트래블링이죠.
네. 어, 이게 트래블링 되나요?
아, 이거 초반에 불안한데요. 이게 네.
다시 떨어지진 않았었는데, 사실은 룰상으로는 이건 트래블링 아닙니다.
아, 원래는 아닙니까?
네.
이거 보면.
마지막 촉발이 떨어지기만 했지, 닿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어, 어 그럼 여기에 대한 이제 어쨌든 심판 선생님들의 얘기는 떨어졌다라고 봤기 때문에 트래블링이 불려졌다는 건가요, 그러면?
그치, 그러니까 룰 잘못, 룰 잘못 알고 계신 거죠?
쉽게 생각하면 네.
예. 그러니까 떨어지는 것 자체는 그 트래블링이 아니에요. 예.
음, 떨어져도 되나?
예. 떨어진 다음에 패스나 슛을 할 수가 있고, 다시 플로어에 돌아왔을 때는 트래블링입니다.
타이밍, 네. 아, 제가 재조립은 안, 조립은 안 되는데 어떤 결과를 내기 위한 패스나 슛은 괜찮다라는 말씀을 해주신 거고,
네, 그죠? 자, 이인규. 자, 잘 쳐냈고요. 자, 이인규, 기령규가 이 팀의, 예.
쌍규가 이제 거의 팀의 전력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고 있는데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일단 아, 한양대 수비를 좀, 아,
자, 패턴 플레이 하는데요. 자, 기령규. 기령규는 포지션은 가던데, <laughs> 퉁퉁포로 삼 점 라인부터 밀고 들어가요.
<laughs> 예. 옛날 골든스테이트의 베런 데이비스 같은 느낌도 약간 들죠.
그렇죠, 약간, 예.
그러니까 자기랑, 왜냐면 본인이 항상 유리한 포지션인 거예요. 자기보다 말랐고 자기보다 그렇게 크지 않았을 테니까.
짝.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명지대 지금 전술을 보면은 기령규가 공 잡으면 전부 다 아이소를 쳐주고 공간 내주고
그렇죠. 저 선수의 장점은 또 패싱도 능하고, 슛도, 미들슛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입고 있지만 가드기 때문에 아, 수비 안 하나요?
아, 이게.
아, 염, 아, 염색한 센터 김승래.
김승래죠, 김승래. 김승래가 전득점 성공시키네요.
아, 지금 그래도 이제 김승래 선수가 패스를 잘 받아 먹고 있죠. 공간 어떻게든 두, 두 개 다, 아, 나오네요.
파울할 것 같은데?
자, 넣었어요.
아, 좋습니다.
김성현 선수가 깔끔하게 이 득점 성공시킵니다.
네, 좋은 스틸로 나옵니다. 지금 한양대 같은 경우는 어떤 뚜렷한 어떤 루트가 없어요. 지금 보면은.
그러니까 한양대가 장점이 그 활동량인데 지금 경기에서 활동량이 전혀 안 보입니다.
지금은
또 먹었죠?
아, 근데 저는 이제 뭐 저는 그런 게 있습니다. 약간 아침이라는 어떤 컨디션에 영향을 주는 것도 있지만 사실 저는 이 정도 어린 선수들한테는 경험 빼곤 다 핑계라고, 핑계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왜냐면 상대도 춥잖아요. 상대도 일찍 일어났고, 예.
네, 맞습니다. 똑같은 조건이니까요.
다 멀리서 왔을 텐데. 아.
아, 약간 몸이 무거워 보이네요. 저, 제가 볼 때는.
지금 한양대는 제가 보기엔 이 쿼터는 돼야 일 쿼터 좀 활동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다리도 안 떨어지고.
네. 자, 십삼 번에 백, 백이훈 선수가 빠지고 양도혁 선수가 들어가네요.
아, 근데 빠른 선수 교체는 좋은 결, 뭐냐, 결심을 빨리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보면은.
자, 몸이 너무 안 돌아요.
아, 지금 네, 자, 손을 살짝 댔기 때문에
자, 이승현 선수 파울이고요.
아, 지금 보면은 한양대가 조금 서로 소통을 좀 더 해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포스트에 자리를 잡거나 이런 선수도 뚜렷하지 않고
자, 삼 점 안 들어갔고요.
그래도 좋았네요.
자, 밑선들이 high-low에서 볼을 좀 받아줄 필요가 있습니다. 한양대는. 너무
그래도 사실 명지대 수비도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몸이 좀 더 빨리 풀려 있는 거고요.
block이에요.
자, block에 막혔습니다.
자, 김도현 선수 멋진 block이었고요. 자, 미들 레인지 또 안 들어갔어요. 아, 리바운드.
아, 리바운드 타이밍 리바운드네요. 분명히 먼저 뜬 거는 명지대 박스아웃 좋았으나, 아, 좋았네요.
그렇죠. 좋은데, 아, 좋았어요.
아,
첫 득점을.
참 아크로바틱하게 넣어줍니다.
자, 장순혁 선수인가요? 장순혁, 아, 강순혁 선수네요. 예.
강승현 선수 가드 포지션의 강승현 선수. 근데 순간 스피드가 좋네요.
네, 밸런스가 좋아 보입니다.
보니까. 자, 큐, 큐.
자, 로,
아, 좋았어요. 김성래.
자, 네, 나, 나쁘지 않았어요, 그래도.
아, 좀 그래도 괜찮았다고 생각했는데.
네.
근데 이제 정통 빅 맨이 아니라는 걸 저런 데서 볼 수 있죠. 원래 보통이면 원바운드를 하거나 좀 파고 들 텐데.
그죠? 붙일 텐데.
네. 아, 두 번째 스틸이 나옵니다. 자, 침착하게.
자, 타임 불러야 되나요?
자, 레이업 마무리입니다.
타임을 안 부르네요.
지금 김성현 두 개째 아닌가요? 지금 앞선에서.
그렇죠, 두 개째입니다. 네, 두 개째예요.
자, 이게 좀 짧게 지금 저희가 사 분 남짓 봤지만 앞선은 좀 확실하게 명지대가 앞섭니다. 확실히 보면 월등하고요.
아, 수비 좋아요. 수비 좋아요.
지금 저 스텝 백이 참 문제인 게 제, 제가 보기에는 저게 하든이랑 커리가 지금 <laughs> 동호회까지 망치고 있어요. 지금 이하수 심판님께서는 스텝 백 제대로 구사해서 클린으로 넣는 선수 동호회에서 거의 못 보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많지 않죠. 예.
전 열 명 안쪽으로 봅니다.
저는 보니까 최근에 저기 이덕기 선수가 스텝 백 잘하더라고요.
어, 깔, 깔끔하게 해주나요?
예전 케이저, 케이저에 있던, 예.
네네. 이게 한 팀에 한 명도 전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스텝 백은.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뭐 이제 방법 중에 하나지만 너무 겉멋이라고 저는 생각하면 개인적으로.
그렇죠.
네.
확률이 떨어지죠.
네. 시스템화된 걸 제가 좋아하긴 해서.
어, 안 되는데, 어!
아, 좋았어요. 아, 김성현 좋네요. 초반 활약 좋습니다. 지금 육 득점 몰아치고.
김성현 십이 점 중에 육 점을 책임지면서
아, 이거 무릎, 무릎 부딪힌 것 같은데요.
괜찮나요?
아, 이거 보호대를 하고 있는 선수라서.
자, 이순희 선수 파울 두 개죠, 지금.
아, 조금 그래도 좀 미안하다고 좀 서로 제스처 하면서. 이 겨울철은 사실 부상의 위험이 아주 크기 때문에.
그렇죠, 예.
아, 한양대 앞선 불안해요, 지금은.
아이고, 김항희 선수가 많이 얼어 있어요, 지금.
좀 저렇게 모습 보여주지 않는 선수로 알고 있는데.
저게 이제 초반에 패스가 몇 개 끊기다 보니까 좀 위축되는 거죠. 예.
한 기-, 이제 기량 감퇴라고 합니다, 저는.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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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씩 이렇게 계속 깎인다고 봐요.
네.
반면에 명지대 지금, 명지대 일단 거침없어요, 일단은.
자신있게, 자신있게 합니다, 명지대.
네.
자, 이것도 여기서 줘야 되는데, 늦었어요, 늦었어요, 늦었어요.
아, 안 나가네요. 원래는 나갔었어야 되는데. 자, 하이 하이 하는데 스크린.
이,
아, 이거가 이제 딱 전형적인, 제가 이제 뭐 한양대 분들한테 좀 죄송하지만 사실 지는 루- 아, 좋습니다.
아, 리바운드. 자, 이제 대, 메이드 됐죠? 메이드 됐죠? 어우, 이인규.
어? 안 들어간 건가요?
네, 안 들어갔어요.
자, 김성래 빼줘야죠. 아, 김성래한테 안 빼주고. 아, 이, 이게 초반이 오늘은 길현규 선수는 조금 주춤하고 이인규 선수 그리고 김성현 선수랑 그리고 센터백 포지션의 김승래 선수가 좀 활약을 해주네요.
지금 이인규 웃으면서 농구하고 있어요.
<laughs> 좀 감이 올 거예요. 이 정도 보면은 대충 초반이지만. 자, 석점!
안 들어갔고요.
아, 이인규 선수가 몸이 좀 활짝 풀려있네요. 지금 보니까.
이인규와 기령규가 받쳐주고 나머지 선수가 뛰게 하는 그런 농구입니다. 네.
사실 두 명은 일정 기량 이상을 보여주고 나머지만 평균 정도만 해줘도 과연 이게 이제 더 상위로 갔을 때 어떨지 모르겠지만, 아, 우파네요.
그렇죠.
약간 길현규 선수도. 와, 김성현! 김성현 지금 구 득점 아닌가요?
좀 맞습니다.
예, 자기 목 이상을 해주고 이러면 이제 명지대가 편한 거죠.
좀 맞습니다. 오늘 커리어 하이 할 것 같은데요.
<laughs> 자, 한양대. 아, 좋습니다. 오늘 아마 이인규 리바 한 열다섯 개 저는 예상합니다. 일단.
공격 패턴이 너무 빨라요, 한양대가.
반면에, 아, 이거 고의는 아니지만 좀 위험했죠.
어, 벌떡 일어나네요.
김승래 선수는 저 제가 보기에는 농구를 한 지 오래된 것 같진 않은 느낌이에요.
그쵸.
사실 이러면은 한번 째려봐야 되거든요. <laughs> 원래 이러면은 고인 아니어도. 그리고 약간 몸 하는 게 좀 투박한 느낌을 좀 많이 받네요.
엄살이 있는 스타일은 아니네요, 확실히.
네.
예. 웬만큼 엄살이 있어도 다 누워있을 텐데.
원래 이러면은 아픈 거 이상으로 좀 과다하게 누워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농구 많이 했으면 좀 기분이 나쁘죠. 저는 어찌, 어, 나쁠 수가 있죠.
네. 한 번쯤은 보게 되길 마련인데 김성래 선수는 몰라요, 지금.
저건 사실은 고의, 고의는 아니기 때문에 유파울 주기 좀 힘듭니다.
그렇죠.
예, 왜냐면 수비를 하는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저런 상황이 났기 때문에 유파울 주기 좀 힘들어요.
네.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뭐 예, 어떤 뭐 보여지는 태도나 뭐 이런 게 고의가 아니기 때문에 또
고의로 밀었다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이런 거 솔직히 비행기 탄다 그러는데 위험한.
예. 근데 사실 이럴 때 부상 많이 나오니까요, 옛날부터. 이런 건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자, 십팔 대 이고요. 점수가 너무 많이 벌어졌습니다. 지금 초반에.
사실 이게 대학부 같은 어떤 흐름이 중요한 경기에서는 사실 저는 못 뒤집는다고 보거든요. 사실 이게 거기다 지금 한양대가 뚜렷한 패턴 공격이 아니다 보니까.
자, 원샷 하겠죠.
자, 여기다 죽여야죠. 아, 길브론!
아, 짧아요.
길브론도 어제 술 먹었나요?
자, 잘해야죠.
자, 넘어가는 거 잘 넘어갔고. 자, 그냥 가기엔 너무 큰데?
아, 하는데,
자, 마지막 길브론! 어, 그래도 뭐, 아, 여기 비춰야 되나요, 그러면?
네, 맞아요. 네. 십팔 대 이로 명지대가 열여섯 점 앞선 가운데 일 쿼터 마칩니다.
아, 이러면.
자, 씨에이디랑.